준비하긴 했는데 하고 싶었던 말을 다 못할 것 같아서 <laughs> 너무 떨려서.
좋아하는 걸 잘한다는 게 제일
방향성을 제시하고자 저는 경북글로벌 게임센터 인스타에 게시된 게시글 중에 예쁜 게시품이라고 생각이 하나도 정리가 안 돼가지고 아무 말이나 막 했어.
당황하긴 했는데 전하고 싶은 말은 전할 수 있어서 후회는 없는 것 같습니다.
제 지인 중에 한 명이 경글이 2기를 했었고, 그리고 그 포스트도 우연히 보게 돼가지고 재밌을 것 같아서 저는.